안녕하세요, 축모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래시포드가 아스톤 빌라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가장 최근 래시포드 영입을 요구한 클럽이라고 하며 이미 선수 측에 접촉한 상황이고 임대 이적에 대한 협상이 계속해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래시포드는 원래 바르셀로나로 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으나 바르셀로나로의 임대 이적이 어려운 상황이 되자 아스톤 빌라가 틈을 파고들었습니다. 래시포드는 현재 아모림 감독과의 갈등으로 12월 16일 맨체스터 더비부터 명단에서 제외되고 6주라는 긴 기간 동안 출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모림 감독은 인터뷰에서 래시포드의 훈련 태도가 불성실하다며 비난하며 래시포드가 변화가 없다면 자신도 변화가 없을 것임을 확실하게 밝힌 상태입니다. 아스톤 빌라는 현재 윙어 자원이 모건 로저스, 도니엘 말런, 레온 베일리, 제이콥 램지가 있지만 다른 팀들에 비해 이름값이 떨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자 빌라는 주앙 펠릭스, 마테우스 쿠냐, 마르코 아센시오 등을 영입하기 위해 움직였으나 모두 성공하지 못했고 래시포드 영입전에 참전하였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현재 챔피언스리그 무대를 참가하지 못하고 있지만 아스톤 빌라는 이번 챔스리그 phase 8등을 기록하며 16강행을 확정 지은 상태로 이 부분 또한 래시포드에게 메리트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래시포드는 아스톤 빌라로 향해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축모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